하루 만에 10%가 넘는 수익, 신고가 달성했습니다. VI까지 발동하면서 이후 상한가 부근까지 11만원까지 급등하면서 20개 정도 드렸는데 놀랍게도 손절 나온 종목이 없고 결국엔 다 수익 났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체험방에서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고요. 안녕하세요. 1월 8일 금요일 레드힐컴퍼니 주식제갈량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장은 코스피 3150포인트를 넘어서면서 마감했는데요. 소수의 대형주는 행복하게 올라갔지만 그 외 대부분의 종목들은 오히려 더 힘든 하루가 되었습니다. 삼성전자, 현대차 등 일부 대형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더 많은 종목들은 하락이 나왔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도 0.11% 하락하면서 코스피와는 상당한 온도차를 보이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. 이런 날 코스피는 올랐는데 내 종목은 안 올라서 힘들었던 분들 많이 계실 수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오늘 방송도 특히 다시 한번 잘 보시고 어떻게 수익을 매일 볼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힘내시고 다음 주도 계속 주식 투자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확인하셨으면은 직접 해보시는 건 당연한 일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먼저 어떻게 수익 냈는지 어제 드렸던 종목 방송 보신 분들 사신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. LS 일렉트릭 어제 71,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도 조금 이제 올라서 끝나긴 했는데 오늘 장 시작하면서 더욱더 폭발적인 수익이 났고요. 한 10% 넘게 넉넉하게 큰 수익이 났습니다. 시가총액 한 2조 정도 되는 기업으로서 하루 만에 10%가 넘는 수익 여러분들 모두 가져가실 수 있었고요. 방송 보고 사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그 외로 이제 그제 말씀드렸던 종목도 또 하나 있었는데 뭐 이렇게 묵직한 종목들은 방송에서도 말씀드리기 때문에 다 충분히 보고 수익 보실 수 있고요. 1월 6일 종가로 말씀드렸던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도 어제 좀 쉬고 오늘 아침에 갭상승하면서 편안하게 수익 안겨주면서 신고가 달성했습니다. 포스코 케미칼도 축하드리고요. 이처럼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묵직한 종목들만으로도 다 수익이 나고 있는데 참으로 신통방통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오늘 역시도 방송 마지막에 또 묵직한 종목 어떤 거 드렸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후 흐름 지켜보셔도 되겠습니다. 하지만 무엇보다 라이브로 생생하게 당일 수익을 경험할 수 있는 게 최고가 되겠죠. 오늘도 무료 체험방에서는 어떤 종목들이 나갔는지 보실 텐데 여기 체험방 입장하시는 데는 돈 한 푼 들지 않고 무료로 진행되고 문자 한 통만 신청해 주시면 저희들이 최대 2주간 체험 진행해 드리니까 꼭 한번 체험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드린 거 보면은 아침에 슈프리마 HQ 안내드렸습니다. 9시 6분에 슈프리마 HQ 1,600원에 드렸는데요. 그리고 나서 더 추가적으로 빠르게 급등하는 아주 놀라운 경험들을 하실 수 있어 바로 VI까지 발동하면서 잠깐 멈춰가고 이후 상한가 부근까지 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. 한 6, 7% 정도 넉넉하게 수익 안겨줬고요. 이렇게 수익 본 다음에는 또 다음 종목 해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현대차 애플 이슈 때문에 그 현대위아, 현대차 등으로 수급들이 모두 쏠려가지고 다른 종목들은 좀 상대적으로 없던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좀 묵직한 종목 안내드렸는데 9시 15분에 SKC 10만 5천원에 안내드렸습니다. 뭐 며칠까지 걸릴 수도 있는 종목이 될 수도 있지만 SK SKC 역시도 시가총액 4조 정도 되는 종목인데 이 종목으로도 10만 5천원 매수해가지고 1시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11만원까지 급등하면서 5% 정도 넉넉히 수익 안겨드렸습니다. 즉 이렇게 대형주로 흘러가는 장세 속에도 상한가 가는 게 아침에 거의 없었는데 그러한 날에도 이렇게 뭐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종목들이나 아니면은 묵직한 종목들로도 다 수익 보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체험방에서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고요. 이후에는 RSBC와 함께 또 평생 수익 쌓아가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이제 시장 남은 시간은 좀 음봉이 많이 나오고 또 하락 종목이 한 1400개 되는 그런 날이 됐는데, 특히 삼성전자로 모든 수급이 오후에는 더 집중되면서 삼성전자만 급등이 좀 나왔고요. 그 외 종목들은 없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날 좀 더 묵직한 종목으로 하나 또 보너스 드렸는데 신세계 인터내셔널 16만 8천원에 안내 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음 주 이 흐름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체험방 시작한 체험방에서 한번 보시면은 1월 4일날 시작해가지고 오늘까지 종목들 한 20개 정도 드렸는데 결국엔 다 수익 났습니다. 뭐 손절 나오는 게 당연히 있어야 되는 날도 되겠지만 뭐 현재까지는 놀랍게도 손절 나온 종목이 없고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다음 주 지켜보시면 되고요. 뭐 가끔 하나 손절 나오면 대부분 수익 나는 걸로도 커버하실 수 있으니까 손절 나는 거 무서워하지 마시고 안 좋은 종목으로 계좌 망치지 마시고요. 더 빠르게 수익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쌓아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. 이번 한 주 코스피는 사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갔지만 다소 소외되는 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인데 지금과 같은 표 보시면서 RSBC와 함께 하시면 이런 대형주 장세 혹은 일반 강세 혹은 하락장에서도 모두 상관없이 수익 볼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고 평생 매일의 수익 볼 수 있다는 희망 가지시고 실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편안한 주말 되시고 다음 주에도 놀라운 수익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드힐컴퍼니 주식제갈량이었습니다.